자, 대동이라는 종목이에요. 대동. 뭐하는 기업이죠? 뭐하는 기업이에요? 어, 농기계 만드는 기업입니다. 농기계 만드는 기업인데 이 종목이 왜 주목을 받고 있냐, 왜 포커싱을 받고 있냐, 자, 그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린다라고 하면요, 가장 중요한 거, 어떤 종목의 주가가 올라가는 데 있어서 가장 첫 번째로 중요한 건 모멘텀입니다. 모멘텀. 모멘텀. 당연한 말이죠. 갈 수 있는 모멘텀을 가지고 있어야 돼요. 자, 그럼 대동이라는 종목이 가지고 있는 모멘텀은 뭐냐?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고, 사실은 뭐 저랑 같이 매매를 하셨던 분들도 대동이란 종목으로 두 자릿수 이상 수익률을 만들어 갔었죠. 그 이전에 뭐 농기계 에이아이 관련해 가지고 그 모멘텀을 가지고 에, 수익을 잡아내기도 했었고요. 어, 하지만 좀 아, 최근 좀 대표적으로 들어오는 모멘텀은 우크라이나 재건이죠. 대동이라는 종목은 우크라이나 재건주다 라고 바로 좀 매칭이 돼야 되는데, 어, 그 우크라이나 재건주 안에서도 지금 이러한 내용이 나왔어요. 이러한 기사가 나와줬더라. 자, 한번 같이 볼까요? 일조 우크라이나 농기계 시장에 첫 깃발 꽂은 대동 삼백억 트랙터 수출의 탄력이 생겼다. 이때까지 우크라이나 재건이다라고 하면, 혹은 뭐 엘에이 산불 관련된 이슈가 있다라고 하면 단순한 기대감이었어요. 그렇죠? 단순한 기대감이었다고요. 그런데 대동이라는 종목 지금 나온 모멘텀은 뭐다? 단순한 기대감이 아니라 첫 깃발을 꽂았다. 그 내용으로 인해 가지고 시장 참여자들이 이 종목을 주의 깊게 살펴보고 있는 상황인 거예요. 자, 모멘텀은 알겠죠? 자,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된 내용을 토대로 뭐 첫 깃발 꽂았다, 대동이라는 종목을 특정하긴 했지만 특정하긴 했지만 우크라이나 재건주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 안에서 또 왜 하필이면 대동이라는 종목을 잡아냈는지, 모멘텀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항상 말씀드리지만 모멘텀만 가지고는 안 된다라고도 자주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기억하시죠? 자, 대동이라는 종목, 자, 이 모멘텀 말고 또 중요한 게, 또 매수의 근거가 될 수 있는 게 뭐가 있는지를 보면요. 자, 이 종목 갈 때 어떻게 하죠? 대동이라는 종목 주가가 올라가기 시작할 때 어떻게 해요? 시원시원하게 가는 놈이에요. 정말 시원시원하게 주가를 뽑, 뽑아내는 놈이 대동이라는 종목이에요. 끼 있는 종목이다 라고 말할 수가 있는데, 이 끼 있는 종목이 자, 쌍바닥을 찍었죠. 쌍바닥을 찍었잖아요. 그리고 나서 이날 어... 그래프가 좀 확대되어 있지 않는데 이날 거래량 동반해서 주가 한번 올려놨어요. 그 전 거래량 대비해서 삼백 퍼센트나 터졌거든요.
이때보다 거래량이 세 배가 더 나왔어요. 거래가 세 배가 더 나오면서 바닥 찍고 그 다음날 주가 올려주더라. 확인되죠? 거래량이 세 배 이상, 삼백 퍼센트 이상 터져주면서 주가 올렸다. 그런데 이 종목 주가를 끌어올리겠다라고 하는 기관의 수급이 계속적으로 들어와주고 있다. 거기에 더해가지고, 거기에 더해가지고 여기 어떻습니까? 제가 항상 강조드리는 종목들, 특히 시초가의 공략에서 수익을 만들어내는 종목들의 일반적인 특징을 고스란히 가지고 있어요. 쌍바닥 찍고, 쌍바닥 찍고 나서 주가 한번 레벨업 하더라. 레벨업 하더라. 거래량 동반한 채로, 거래량 동반한 채로 레벨업 하더라. 그리고 나서 박스권을 그리더라. 횡보하는 그림을 그려주더라. 우리가 주식시장에 명언이 있잖아요. 눌림목 구간에 매수해야 된다. 지금 무슨 구간이다? 지금 여기가 무슨 구간이에요? 지금 여기가. 지금 여기가 무슨 구간입니까? 눌림목 구간. 주식시장의 오랜 격언처럼 매수해야 되는 <clears throat> 매수해야 되는 눌림목 구간에 와 있다라는 거예요. 자, 간단하게 다시 한 번만 더 정리를 해볼게요. 대동이라는 종목 지금 무슨 이슈가 있다? 우크라이나 재건과 관련해 가지고 음, 죄송합니다. 자, 우크라이나 재건과 관련해 가지고 어, 종목의 주가를 끌어올릴 수 있는 모멘텀 있더라. 기술적으로 어떤 상태더라? 쌍바닥 찍고 쌍바닥 찍고 거래량 동반한 채로 주가 올리고 악성 매물대 털어내는 눌림목 횡보 구간에 있더라. 그런데 내일 아침에 매수 잔량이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나 대동이라는 종목 매수하고 싶어요, 매수하고 싶어요 라고 하는 그 매수세가 여전히 그 잔량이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내일 아침에 시세를 줄 가능성이 매우 매우 높아진다라는 거예요. 매우 매우 높아지는데 우리는 이 대동이라는 종목을 언제 공략해서 수익을 만들어 내보자. 아침 아홉 시. 오늘도 마찬가지로 제공해 드렸잖아요. 어, 똑같다. 오늘도 마찬가지로 아이엠비씨라는 종목, 오늘도 마찬가지로 디에스 단석이라는 종목 공략해서 수익을 만들어 냈듯이 내일 아침은 우리 대동이라는 종목을 좀 주목해 보자라는 말씀을 좀 드리는 거고요. 구체적으로 대동이라는 종목 어떻게 공략해서 어디서 수익 실현을 해야 될까요? 시나리오를 어떻게 짜야 될까요? 그게 궁금하신 분들은요, 저와 함께 소통할 수 있는 공간 오셔서 확인하시면 된다라는 말씀 드리고, 매일 아침 제공해 드리고 있으니까 오늘의 이 라이브 영상만 보고 지나가실 게 아니고요. 이 영상을 접하시는 모든 분들은 저와 함께 소통할 수 있는 공간 오셔서 저와 함께 소통할 수 있는 공간 오셔서 아, 아침에 유동성 풍부한 개장하는 그 시점에 수익 낼 수 있는 종목 잡아가시고 같이 수익을 만들어 내시면 참 좋겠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면서 내일 아침 저와 같이 소통하는 공간에서 만나 뵙는 걸로 하겠습니다. 저와 같이 소통할 수 있는 공간에서 대동이라는 종목 같이 계속적으로 살펴보는 걸로 어, 하겠습니다.